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유튜브를 보고 시작해 오 년이 지난 지금 순수익 이십억 이상 벌고 사업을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이제 오늘은, 어, 애드센스로 하루 백 달러, 즉 약 얼마죠? 십삼만 오천 원 정도이죠. 이런 것들을 벌 수 있는 좋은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런 키워드가 상위 노출이 됐을 때 더 많이 벌 수도, 아니면 이런 키워드 상위 노출이 돼도 못 벌 수도 있죠. 상위 노출은 구글, 네이버, 다음, 아니면 외부 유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공략하시면 되고요. 제가 돈 벌었던 것들, 제 경험으로 어떤 키워드를 포스팅하면 더 많이 수익이 날 수 있을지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감을 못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제가 매주 한 세 달간 한번 이런 걸 같이 아, 어떻게 이 키워드가 돈 될 거라 생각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거를 저희가 유료 수강생 전용으로 풀었었는데 일단은 한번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자 이제 무료로 전환했으니까 여기에 오셔서 칼럼 오셔서 애드센스 오시면은 저희가 매주 키워드들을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 주차, 사 주차 한번 보면서 왜 이런 키워드를 쓰면 돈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슈, 롱테일 이런 측면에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니까 어떤 키워드로 포스팅하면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그 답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일단은 수익성 높은 키워드들은 어, 지금 씨피엠으로 바뀌었다 해도 씨피씨가 무조건 있습니다. 뭐 대출, 보험, 온라인 교육 같은 경우에는 씨피씨가 매우 높아요. 그리고 뭐 금융 분야, 건강 의료 분야, 뭐 아이티 분야 굉장히 많은데요. 어, 이 일반인 기준으로 제가 어떤 것들을 썼을 때, 어, 나왔던 것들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추천해줄 키워드는 이거는 팔월 셋째 주에 저희가 추천해드렸던 거거든요. 미녀와 순정남 몇 부작인지에 대한 거. 이거는 보통 블랙키위를 보고 네이버 검색량 추이를 보는데요. 이런 것들이 돈이 안 될 것 같아도 굉장히 이런 프로그램들이 돈이 됩니다. 왜 돈이 되냐면은 시청률을 검색해 보셨을 때 미녀와 순정남이 굉장히 높아요. 어, 이게 네, 십, 이십 퍼센트나 되죠. 이거를 오십 대 이상 분들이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러면은 이 어른들은 이걸 보면서 이제 네이버에 쳐보는 거예요. 그럼 몇 부작이라는 게 가장 먼저 연관 검색어로 잡히죠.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연관 검색어라는 거는, 어, 보통 많이 검색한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몇 부작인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 언론사들 보세요. 언론사들조차 이걸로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 꾸준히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거 볼까요? 아마도 보통 이런 높은 키워드들은 애드센스로 넘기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참고해 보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미녀와 순정남 몇 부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말 드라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주말에 검색량이 많이 올라가고, 어, 이게 월요일, 화요일까지도 올라가고 생각보다 이런 거가 정말 돈이 된다. 왜? 고연령들이 많이 검색하니까. 그래서 이것들을 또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소상공인 대환대출이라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소상공인 대환대출은 올해 상반기에 출시됐는데 조건이 까다롭고 신청자가 저조하다는 이유가 있어서 완화됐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검색량이 이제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게 팔월 십삼일부터 추가 접수를 받는데 수요가 많을 것이고, 이런 소상공인들에게 돈을 준다는 거, 요즘 경기가 안 좋잖아요. 이런 분들은 대출을 받거나 지원금을 받으려고 엄청 서로 공유를 하시고, 어, 주변에서 야 대환대출 이거 받아봐 했을 때 검색해서 나오면은 보통 이런데 대출 광고가 또 뜹니다. 근데 소상공인들이 대출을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파워링크로 광고 엄청 많이 있잖아요. 이게 돈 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써보셔서 이렇게 지식인, 여기 보시면은 지금 웹사이트 탭에는 어 옛날에는 이런 것들에 좀 abusing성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지식인들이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지식인 답글만 남겨주셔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저런 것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시혁 과즙세연, 이 트래픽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 메인 키워드를 먹기는 어렵겠지만 이제 만약에 이런 게 나왔으면은, 그러니까 방시혁 씨, 과즙세연 씨랑 이런 스캔들이 터졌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뭘 궁금해할까요? 방시혁 씨 자녀가 있나? 재산이 얼마지? 결혼은 했었나? 그런 키워드 쓰셔도 되고요. 과즙세연 뭐 프로필, 과거 이런 거에 대해서 판짜기 하시면서 이게 메인 키워드여서 먹기 어렵다면은 그런 다양한 세부 키워드들 먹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런 거 쓰실 때 조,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부정적 이슈는 최대한 줄이시고 객관적인 사실, 둘이 이렇게 발견됐는데 둘 다 아니라고 하더라, 이런 식으로 잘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키워드 추천은 네 번째죠. 난카이 대지진인데 이게 엄청 핫해요. 난카이 대지진. 이거는 이 지식인만 보더라도 엄청 트래픽이 좋은 걸 알 수 있거든요. 언제 일어나는 건가요? 하면 오천 명이나 봤죠. 여기 지식인 누가 작업하셨고 열네 개의 답변이 달렸습니다. 팔월 십사일에 한 건데 오천 명이나 봤고 이것도 칠백 명 이렇게 계속 이런 데 답글 남기시면 돼요. 저런 거 쓰신 다음에 얼마나 갈지, 난카이 대지진에 대해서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식인으로 검색해서 사람들이 뭘 궁금해할까 연관 검색어 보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그럼 이런 오사카랑 후쿠오카를 놀러 가는데 여기 영향이 있을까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일어날까, 한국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부산에도 영향이 있을까, 언제 해제되는지, 삿포로 가면은 이런 거 연관 검색어 쓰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오사카 여행 가는데 만 오천 명이나 봤죠.
여기에 누가 지식인 다셨죠. 여기 들어가 보면 쿠팡 방문하고 계속 읽기 하면은 이 쿠팡에서 구매하면은 이 사람한테 삼 점 삼 퍼센트의 수익이 가게 됩니다. 이거 쿠팡 다시 보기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어, 코드 조만간 공개할 거거든요. 그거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써, 써보시고 효율 좋으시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맘스터치 핫쇼핑, 이거 핫쇼핑이라는 게 저는 잘 모르는데 되게 핫합니다. 핫쇼핑이라는 게 이게 굉장히 이 어른, 어린애들 사이에서 커요. 근데 이제 어린애들이 이렇게 검색하진 않고요. 보통 이 가족들이 이런 거 이제 영화 보기 위해서 뭐 사주거나 이렇게 검색하고, 연령대 높으신 분들이 이제 자녀들이 사달라니까 이게 뭔데 해서 이렇게 검색을 많이 하는, 하니까 맘스터치 핫쇼핑 이런 거 검색하셔가지고 이런 거 사줄라 해요. 진짜 저도 만약에 애가 이런 거 가지고 싶다고 하면 사주거든요. 그래서 언제까지, 기간이 언젠지, 배달해도 이게 오는지 이런 것들을 판짜기 하셔서 이런 꿀팁들에 대해서 배달이랑 기간, 뭐 키링 어떻게 사는지 얼마인지 이런 것들 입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인컴님이 추천해 주신 건데 자녀가 있으시니까 진짜 이런 거에 민감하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 고려해서 어, 키워드 잡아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인플루언서 이거 보신 분들이 있나요? 굉장히 핫했죠. 그럼 여러분 더 인플루언서 보면서 여러분은 항상 소비자가 돼서 내가 글 쓰는 사람으로 생각해야 돼요. 뭘 쓸, 뭘 검색할까요, 사람들이? 이 출연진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출연진이 있으면은 뭐 프로필, 과거 이런 거 검색하겠죠? 그래서 저기서 좀 이슈가 될 것 같은 출연진이 있으면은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이런 걸 알려주는 그 개개인에 대해서 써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회차가 증가할수록 논란이 있을수록 출연진 역시 뒤따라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리고 이게 이런 넷플릭스 영화가 좀 단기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 한번 써두면은 이게 또 갑자기 화제가 될 때가 있거든요. 역주행하면서 그때 다시 또 돈을 벌고 하니까 이런 것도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 격리 기간인데요. 지금 코로나가 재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헷갈려요. 저희 회사도 누가 코로나에 걸렸는데 이게 저도 검색하게 돼요. 지금 검색량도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도 격리 기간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증상, 뭐 출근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너무 많거든요. 이 세부 키워드가. 코로나 격리 기간 이천이십사 년 버전으로 쓰셔도 되고, 요즘 코로나 격리 기간 이런 거 많이 검색하니까 이렇게 뜨는 거거든요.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아이유 앵콜 콘서트, 그리고 임영웅은 진짜 좀 치트키적인 거죠. 이런 콘서트 예매 방법 진짜 치트키적인 겁니다. 한번, 어, 유강, 지식인, 블로그 다 해보시면은 이, 저희 이거는 진짜 이걸로 뭐 오백 불 하루에 천 불 이렇게 버시는 분들 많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의 달 열기구, 서울의 달 열기구 이 드디어 대한민국에도 팔월 이십삼일부터 공식 오픈하죠. 이런 것들을 어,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가격은 얼마인지, 예매 방법 이런 거 포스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월 삼 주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사 주차에 대해서는 제가 이 영상이 생각보다 길어져 가지고 저는 좀 짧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렸더니 길어져서 사 주차는 제가 이 일 뒤에 한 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 만약에 먼저 보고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참고해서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애드센스팜 들어오셔서 커뮤니티, 칼럼, 애드센스에 저희가 매주 올려드리니까 무료로 보시고 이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꼭 이거를 쓰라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식의 키워드도 돈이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관점을 가지, 가시, 가져가신 다음에 그런 걸 써보시면 되고, 쓴다고 돈이 되는 게 아니죠. <clears throat> 내가 어디에 노출시킬 수 있는가, 네이버 웹사이트 탭을 노릴 수 있는가, 지식인의 답변 달아서 유입을 시킬 수 있는가, 아니면 이런 카페들, 최적화 카페에 이런 걸 올리면서 내 링크를 달 것인가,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이런 거 검색해보면서 이런 걸 내가 블로그로 올릴 수 있어서 이 외부 유입을 시킬 수 있는지 이거 한번 볼게요. 여기 아마 해놨을 거거든요. 여기 해놨죠, 이 사람? 이렇게 최적화 카페를 이용해서 여기 본인 워드프레스로 넘긴 다음에 수익을 버는 방법이 있고요. 지식인, 지식인도 물론 해놨을 거고, 이런 걸 하다 보면은 네이버 웹사이트 탭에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옛날에 써놨던 글들이 갑자기 오늘 봤더니 백 달러, 오백 달러 벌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거 참고하셔서 그냥 내가 이런 사회적 현상을 보고 넘기시지 마시고 이걸 보고 사람들이 뭘 궁금해할까, 뭐에 트래픽이 몰릴까, 이런 걸 고민하면서 글을 쓰시다 보면은 충분히 여러분이 월 백만 원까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매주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서 같이 키워드들을 보면서 어떻게 쓰면 좋은지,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정보들을 활용해서 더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경쟁이 덜한 롱테일 키워드들을 찾는 거죠. 이렇게 메인 키워드들은 이 초보자 기준에는 저도 그래요. 저도 아직도 올리기 어려운데, 그래서 뭐 코로나 격리 기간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붙이는 거라든지, 코로나 친 다음에 뭐 재유행, 격리 잠복기 이런 거, 잠복기에서도 또 롱 테일로 가면은 전염 검사 키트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확장해서 어, 롱 테일을 쓰시길 바라고요. 이러면 경쟁이 덜하고 조금 더 초보자 때 안정적인 트래픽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컨텐츠가 키워드와 일관되게 구성하시는 게 좋아요. 어, 예를 들어서 코로나 잠복기 전염이라고 하면은 이거에 대해서 정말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것 글을 쓰는 게 좋고요. 그렇게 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구글이랑 네이버 웹사이트에 올라가다 보니까 <clears throat> 어, 그런 양질의 글을 쓰면서 외부 유입도 꾸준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채널을 이렇게 보시는 것만으로 여러분들은 그동안 블로그를 하면서 겪은 모든 시행착오를 줄이고 오 년이란 시간을 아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온라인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알고리즘을 파괴하는 남자 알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